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샤네보 뉴트리션 헤어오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끈적임 없이 향긋하게 손상된 모발에 수분과 영양을 듬뿍 공급하여 윤기 넘치는 머릿결을 만들어줍니다. 놀라운 35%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속까지 맑고 촉촉하게 디마르3 DX 시타듀 젤 클렌저와 덱시놀 세럼의 만남. 깨끗한 클렌징과 영양 공급으로 빛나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피부 촉촉함을 책임질 일소 데일리 모이스처 소프트닝 로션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사용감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피부를 편안하게 가꿔줍니다. 지금 바로 42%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극손상 모발도 걱정 끝. 찰랑이는 비단결 머릿결을 선사하는 밤 컨디셔너를 만나보세요. 윤기 넘치는 머릿결로 변신을 도와줄 거예요. 지금 바로 9,900원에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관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벨로티 듀얼 실리콘 팩브러쉬. 지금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두 개 묶음으로 더욱 실속 깊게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팩.